칠월 십이일 요한에스더 오 장 성경읽기 시작.
칠월 십이일 에스더
제삼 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보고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찬문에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워, 사랑스러움으로 손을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지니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육 절까지요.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 하도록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간, 가니라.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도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예성이가 칠 절이요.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니이다.
예성이가 구 절까지.
내가 만일 왕의 목전, 목전에서 은혜를 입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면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오소서. 내일은 왕의 마음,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 즐거이 나오, 나오더니 모르드개가 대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는 하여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하나.
수영이가 십일 절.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주원이가 십이 절.
또 하만이 이르되 하후 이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한 자는 나흘에 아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자, 자, 청한을 삼느니라.
이산이가 십삼 절.
그러나 유다 사람들 모르드개가 띠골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는도다 하니.
십사 절 수영이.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오십 규빗이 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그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칠월 십일 에스더 오 장 성경읽기 끝.
칠월 십일 에스더 성경 읽기 끝. 짝짝짝.